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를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한없는 복으로 저희들을 또 인도해 주시고 많은 또 열매로 화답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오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또 알게 해주시고, 또 기회가 있을 때, 또 우리가 몸으로 움직일 수 있을 때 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주의 전에 나와서 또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큰 기쁨으로 삼고 더 믿음으로 또 나아가는 백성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무더위에 우리 백성들 건강 지켜주시고, 특별히 또 생업에 종사하는 우리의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또 사랑해 주시고, 육신의 또 피곤함과 또 무더위, 무더위로 인한 뭐, 또 일로 몸이 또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또 건강 지켜주시길 또 원하옵나이다. 온 우리 또 성도들 또 이 여름에 또 믿음이 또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휴가 중에 있는 우리 또 주의 백성들 그 안전과 또 건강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삼송 또 비전교회 우리 하나님 성령의 또 권능이 또 있게 해주시고, 말씀의 또 깊이와 또 기도에 충만한 또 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오십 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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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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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결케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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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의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그 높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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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이사야서 이십칠 장 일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장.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아멘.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이 날랜 뱀 리워야단, 이 리워야단을 예, 날랜 뱀이라 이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는데, 당시 이 고대 이 사람들은 이 바다에는 무시무시한 괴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괴물이 사람이나 이 항해하는 배를 이제 삼킨다고 했는데, 이 바다 괴물의 이름을 이제 리워야단이라 이렇게 이제 불렀습니다. 요즘 얘기하면 아주 일종의 큰 바다의 악어 같은 그런 또 괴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날랜 뱀, 또 꼬불꼬불한 또 뱀, 또 바다에 있는 용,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날랜 뱀, 또 리워야단 또는 바로 앗수르와 또 바벨론, 또 이 애굽을 지칭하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그런 또 악의 또 세력들을 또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날랜 뱀, 또 리워야단, 이것은 이제 이 앗수르를 이제 말하고 있는데, 이 앗수르가 수도를 끼고 흐르는 이 강에 급류가 흐르는 이 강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빠르게 흐르는 강처럼 날랜 뱀이란 의미가 있었고, 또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 이것은 이제 이 바벨론에 흐르는 강이 굉장히 꼬불꼬불하게 또 흘러갔기 때문에 또 이것은 또 이 바벨론을 또 의미하고, 또 용을 죽이리라. 당시 용은 또 이 애굽을 또 상징하는 그런 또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에 견고하고 크한, 크고 강한 칼로 이런 막강한 힘을 지닌 어떤 이 제국들을 다 하나님께서 하나씩 다 이렇게 무너뜨리시고, 바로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을 하나님께서 또 복주시는 내용이 이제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또 노래를 부를지어다. 아름다운 포도원, 바로 하나님의 이 백성들, 또 유다 백성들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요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지키는 이 포도원 지기가 직접 되어 주셔서 어느 또 누구도 이 포도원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원 지기신 우리 하나님, 또 이 포도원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든 백성들, 또한 이 포도원은 또 우리 주님의 또 교회를 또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모인 또 그것이 바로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또 크고 강한 능력의 팔로 바로 우리들을 지켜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 절에도 보게 되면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에 대하여 이 노함이 없다는 것, 이것은 이 노함이 계속 지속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시편 이 삼십 편 오 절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우리가 죄악에 빠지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은 노여워하시게 됩니다. 우리 죄로 인한 이 하나님의 노여움, 그런데 이 하나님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하나님의 은총과 이 긍휼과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에게 노함이 아니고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자기 백성 또 택한 족속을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께 부름받은 주의 모든 이 자녀들을 하나님은 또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신 것, 그들을 또 몰살시키고 완전히 또 멸절하기 위해서 하신, 하신 게 아니고 죄를 깨닫기 위한 회개의 기간을 주기 위해서 잠깐 또 채찍을 드시고 징계를 하신 것입니다. 바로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돌아오라고 징계를 내리신 것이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기 위해서 또 이런 심판을 행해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노함이 아니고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이 포도원에 이런 찔레와 가시가 생기지 않도록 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화친하는 늘 하나님과의 이런 바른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을 다시 보게 되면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다. 이런 포도원에 이런 찔레와 이런 가시, 이건 포도원 내에서 발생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밭에도 항상 이 잡초가 있는 것처럼 이 잡초를 또 자라지 못하도록 늘 우리는 이 밭과 이 정원을 가꾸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늘 하나님과의 그런 또 관계, 또 우리의 또 믿음, 또 우리 경건의 또 우리 모습을 늘 우리가 가꾸고 하나님과의 또 바른 관계를 꼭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그렇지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이런 찔레와 이 가시가 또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늘 하나님과 화친하며 하나님을 또 경외하는 믿음을 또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또 백성이 되는 길, 오직 하나님과 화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런 바른 또 이런 화해의 이런 또 관계, 이런 또 죄악에 대해서 우리가 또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입는 거룩한 백성들로 또 열매를 많이 맺는 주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이 긍휼과 사랑, 하나님은 우리에게 노함이 아니요 사랑을 베풀어 주시길 원하시는 그 마음을 늘 간직하고 하나님과 이런 또 친밀한 그런 관계, 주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나가길 간구합니다.